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외국인 가사 도우미에 외국인 간병인 준비는 됐나? 비자 장사 예방은? 이 외국인 가사 도우미나 외국인 간병인, 특히 외국인 가사 도우미가 청소만 하는 게 아니라 육아까지 본다 그러면은 이 한국어 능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한국어가 기초적으로 발달되어야지 인지, 정서, 사회성, 행동 등 발달이 전개가 될 수 있어요. 이게 발달이 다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외국인 간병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어르신들하고 소통할 수 있는 언어 능력이 돼야 되고, 또 이 배후에는 비자 장사가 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자, 여기 보면은 해외 공관 영사가 돈 받고 비자 장사, 부산일보에서 전한 바 있죠. 네, 뻔뻔한 비자 장사 외교관 실형, 한겨레에서 전한 바 있습니다. 엠비엔 뉴스에서도 비자 장사한 외교관 이 다룬 상황이 있고, 또 한겨레 보면은 나라 망신시킨 비자 장사 외교관, 네, 뿐만 아니라 이 한국일보에서 보면은 천만 원의 법무부 직원 비자 장사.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이 비자 이권 사업이 굉장히 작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공무원들이 퇴임하고 나서 행정사 사무실을 오픈해 가지고 외국인들 비자 연장이라든지 비자 발급 또는 가족 초청, 이러한 일들을 전개하면서 정관, 현관, 유착 비리를 저지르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이러한 부분들이 전개가 되고 있는 거예요. 네, 고려인 신분 위조의 재외동포 비자 장사. 그래서 지금 외국인 가사도우미가 온다, 뭐 또 어, 외국인 가사도우미 우리 아이 맡길 수 있느냐, 뭐 이런 얘기들이 막 나오고 있어요. 또 현실된 간병 파산, 외국인 간병인 도입, 예, 적극 고민해야 한다 하면서 또 분위기 잡죠. 네, 간병비 한 달에 수백만 원, 외국인 간병인 도입 언제쯤 하냐? 네, 외국인 가사 근로자 간병인으로 확대 적용해야 한다. 네, 외국인 가사 도우미보다 간병인이 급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많은 언론들이 이렇게 또 얘기를 하고 있는데, 네, 저는 이런 거 딱 보면서 느끼는 거는 뭐냐면은, 이 또 비자 장사 하는 거 아닌가. 왜 제가 이런 얘기를 하냐면은, 십구 년 동안 해외 활동을 하고, 그리고 다른 나라들, 뭐 미국이라든지 영국, 프랑스라든지 네덜란드, 에, 또는 아일랜드, 뭐 호주, 어, 뉴질랜드, 여기 관련돼서 이러한 일들을 하다 보니까 이 나라들은 굉장히 체계가 잡혀 있어요. 체계가. 근데 한국은 완전히 개판입니다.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재외공관 비자 장사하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이게 하나의 먹잇감이 되는 거예요. 먹잇감. 그래서 이러한 일들이 벌어지게 되고 한국의 외국인들이 많아지게 되면은 사실상 행정사들이 뭐 훌륭한 행정사들도 있겠죠. 어, 나라를 생각하면서 에, 올바르게 하는 행정사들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예, 이런 비자 장사에 연루돼 가지고 구속되는 사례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정관, 현관 유착 비리가 일어나게 되고 또는 재외공관 외교관들이 비자 장사에 나서는, 그래서 이 적발되는 사례들이 많은 거죠. 이게 뭐 아까 제가 기사에서 보여드렸던 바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한국의 외국인들이 계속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 비자 장사가 이루어지고 있고 비자 비리가 이루어지고 있고 나중에는 이 비자 관련해 가지고 이제 에, 자국민들, 네, 그러니까 에, 그 외국인들이죠. 외국인들이 이 업무에 에, 적극적으로 개입하면서 뭐 통역사다 또는 뭐, 네, 모집, 에, 모집객이다, 에, 이러면서 이들이 이제 작용하게 되면서 결국에는 에, 이게 굉장히 또 대한민국의 또 하나의 부정부패에 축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심각한 문제고, 사실 이 대한민국에서 가사도우미 시간제 또 외국인 간병인 시간제 같은 경우에는 뭐 한국에 와 있는 뭐 외국인들한테 이거 기회를 줄 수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한국에 방문 비자로 와 있다, 가족들이 뭐, 어, 한국에 와 있는데 방문 비자로 와 있다, 신분이 확실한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가사 도우미나 간병인, 언어 능력이나 또는 이, 에, 가사 능력이라든지 간병 가능 능력 이런 것을 기준을 정해가지고 그들에게도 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굳이 새로운 비자를 자꾸 자꾸 만들려고 하고 있는가? 이거 비자 장사의 계획이 아닌가라는 생각 또한 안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국에 와 있는 많은 유학생들이 있어요. 그럼 그 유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어, 아르바이트 형태로 시간제로 가사도우미나 간병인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왜 그들에게는 그러한 기회를 주지 않고 새로운 비자를 자꾸 만들려고 하는가? 예, 그러면은 새로운 시장, 비자 시장이 형성이 되고 그 비자 장사가 이루어질 수가 있는 거죠. 이런 부분들까지도 우리 국민들이 예, 깊이 있게 들여다보면서 이거 관찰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 이 언론에서는 예, 한계가 있고 이런 유튜브에서 양심적인 국민들이 목소리를 내가지고 이러한 문제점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인식을 해야 된다. 왜냐하면 나중에 다 국민에게 피해가 오는 거예요. 예, 불법 체류자 문제라든지 그 관리로 또 세금만 올라가고 그러면 다 국민 부담으로 작용하게 되고 한국 사회에 혼란이 가중되면은 이 또한 다 국민들, 에, 국민들이 나중엔 다 해결해야 할 과제가 되는 거죠. 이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부분 또한 인식해야 되고, 외국인, 한국에 들어와 있는 외국인들을 유연하게, 에, 활용할 수 있는 방법, 에, 그것을 왜 안 하는지를 법무부는 답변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